네, 안녕하세요. 이공이칠 이공이육 시행계획 비교 교대를 맡은 안산강서고등학교 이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맡은 학교는 서울교대, 경인교대, 공주교대, 청주교대 네 개의 학교입니다. 어, 처음 간략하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서울교대와 경인교대는 약간의 변화가 있어요. 그런데 공주교대와 청주교대는 거의 변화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이렇습니다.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일반, 학생부 종합 지역, 정시 수능 위주, 학폭 조치사항 비교, 그리고 교대 전형에 대한 제 생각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교대 교과 전형입니다. 서울교대가 작년하고 올해하고 변화가 없어요. 다만 서울교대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겁니다. 최저학력 기준이 원래는 사합 십으로 되게 높은 편이었는데 이것을 이합 육 정도 수준으로 낮췄어요. 어, 물론 탐구가 두 개긴 합니다만 이합 육 정도의 수준이라면은 사실 뭐 국민대나 숭실대 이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최저학력 기준이 상당히 많이 내려간 것으로 보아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만약 전년도와 동일한 수준에서 지원을 하게 된다면은 성적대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특히 올해 학령 인구도 증가한 상황인 거고 그것으로 인해서 성적 상승의 압박도 있었는데 이 와중에 최저까지 낮췄기 때문에 다소 신중하게 지원을 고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인교대입니다. 경인교대는 매년 교과와 종합의 인원을 좀 크게 변화를 시키고 있는데요. 한 해는 교과가 많았다가 한 해는 교과가 적고 한 해는 또 교과가 많고 적고 이렇게 좀 널뛰기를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교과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교과 칠십에 면접 삼십 하는 건 동일하고 최저 동일합니다. 따라서 최저가 좀 자신 있었던 학생들, 뭐 요 사십, 합 십을 맞출 수 있었던 학생들이 성적이 좀 다소 낮았지만 사십을 맞추고 있, 수 있었던 학생들은 오히려 경인교대를 지원하는 것이 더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똑같이 면접이 있는 상황인 것이고 최저가 사합 십이, 십사, 뭐 어떻게 보면 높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이합 육에 비해서는 과목을 두 개 더 해야 된다는 것은 학생들에게 분명히 부담일 수 있을 테니까요. 한 번쯤 고민해 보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학생부 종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공주교대와 청주교대는 교과전이 없으니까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교대입니다. 서울교대는 교직인성 우수자 전형을 동일하게 실시를 하고요. 모집 인원을 백오십 명까지 늘렸어요. 여기가 늘었으면은 어딘가 줄었을 텐데 그 줄어든 부분이 정시 부분입니다. 따라서 정시까지 가는 것보다는 수시에서 지원을 하는 게 조금 더 괜찮아 보이고요. 최저도 마찬가지로 사합 십에서 사합 육으로 낮춰 놓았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뭐 서류를 종합전형 자체가 정량적으로 학생을 평가하지 않습니다만 최저를 충족하는 학생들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서류도 좀 더 탄탄한 학생들이 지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인교대입니다. 경인교대는 모집 인원을 줄였죠. 그러니까 여기서 줄인 인원이 다 앞에 교과 전형으로 넘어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인교대 같은 경우는 교과와 종합의 차이가 서류 칠십에 면접 삼십이냐 혹은 교과 칠십에 면접 삼십이냐 이 차이만 있기 때문에 서류 같은 좋은 학생들은 뭐 고민하지 마시고 종합전형을 지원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모집 인원이 줄었기 때문에 다소 신중해야 될 거고요. 만약 이, 삼, 육을 맞출 수 있다면은 교직인성 우수자로 서울교대 쪽으로 지원해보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자, 공주교대 변화 없습니다. 모집 인원도 동일하고 전형 방법도 동일합니다. 청주교대도 똑같아요. 모집, 방, 모집 인원도 동일하고 모집 방법도 동일했습니다. 따라서 공주교대나 청주교대를 지원한다면은 뭐 일반적으로 학령인구가 늘어난 것에 대한 것만 고민하면 될 것이지 전년도와 동일한 지원이라면은 아마 비슷한 수준에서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역인재입니다. 공주교대와 지역, 청주교대는 지역인재 전형 실시하는데요. 역시 모집 인원의 변화도 없고 전형 방법의 변화도 없었습니다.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전년도의 입결이라든지 전년도 지원 상황들을 살펴보면서 지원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능 위주 전형입니다. 수능 위주 전형은 변수가 좀 있었어요. 특히 서울교대가 제일 변화가 많은데 모집 인원을 백육십 명에서 백팔 명까지 줄였습니다. 이 줄어든 인원이 다 수시로 넘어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년도와 동일한 상황이라면은 서울교대는 정시가 좀 빡빡해질 가능성이 있어요. 또 하나, 수능 반영 방법은 국수탐 다 동일하게 반영을 하는 거, 요건 동일한데 단계별 전형으로 바뀌었습니다. 단계별 전형으로 바뀌게 되면은 일 점 오 배수 안에 들어갔을 때 실제로 면접에 의해서 당내 결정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단순히 수능만 가지고 수능을 잘 봤다고 해서 어, 서울교대에 지원하는 것은 좀 더 신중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등록을 해놓고 뭐 다른 데를 가는 고민, 소위 말하는 반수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학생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아마 이런 정책을 펴가지고 어, 그냥 걸어만 놓고 도망가는 학생들을 좀 미리 걸러내기 위한 장치로 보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경인교대입니다. 경인교대부터는 거의 변화가 없어요. 경인교대 모집 인원도 변화 한 명이 줄었는, 한 명이 줄었는데요. 이거는 어, 뭐 모집 인원이 이게 다른 쪽에서 비었기 때문에, 아, 늘었기 때문에 이쪽에서 하나 빠진 거기 때문에 무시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백 분위 쓴다는 거, 영어 삼 등급, 한국사 사 등급 이내라는 것도 동일합니다. 공주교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주교대는 미발표했어요. 청주교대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공주교대는 작년도에 주목, 작년도를 주목하셔야 될 텐데 작년에 성비 적용을 폐지했다는 게 중요한 지점이에요.
보통 교대 같은 경우에 예년에 보면은 어느 특정한 성비가 그러니까 뭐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 넘으면 안 된다, 뭐 이런 규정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공주교대 이걸 폐지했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교대 지원하는 학생들은 여학생들이 좀 많았었다는 것을 고민, 어, 감안하면은 올해 작년 입결은 여학생들이 훨씬 더 많이 입학을 했을 거예요. 그럼 올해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지원을 하게 되는 걸 본다면은 어, 성적이 좀 좋아야 되겠죠. 아무래도 여학생들이 대체 성적이 조금 더 우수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청주교대도 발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말씀드릴 게 별로 없었습니다. 자, 학폭 조치사항입니다. 학폭 조치사항은 작년도와 동일한데요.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서울교대나 경인교대는 추천 불가나 부적격 처리, 즉 학폭 조치 일 호만 있어도 아예 지원이 안 돼요. 아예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가벼운 마찰 뭐 이런 것만 있어도 교대 지원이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관리를 잘해야 되겠죠. 자, 공주교대는 마이너스 삼십 점이에요. 일 등, 어, 학폭 조치 일 호부터 삼 호까지는 마이너스 삼십 점을 주는데 이것만 해도 사실 합격하기가 어렵죠. 사, 오 등급에 마이너스 백, 백 점씩 해버리면 아예 뭐 안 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청주교대는 마찬가지입니다. 배움 나눔 전형을 지원할 때 그리고 정시에서도 오십 점씩 감점을 하게 되는데 지역인재는 애초에 지원 자체 불가능한 거고요. 이렇게 오십 점 감점하는 것도 사실상 학생들에게 타격이 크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거의 합격이 어렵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교대를 지원하는 학생이라면은 적어도 초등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는 학생이라면은 학교 생활을 좀 잘 해야 될 거고 자신의 마음이나 감정도 좀 잘 다스려 가지고 괜히 욱하는 마음에 한마디에서 학폭조치 일 호에 걸려서 지원을 못하거나 혹은 크게 불이익을 받는 일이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교대 전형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 어, 전형 방법에 큰 변화가 없어요. 교대 자체가 늘 그렇게 큰 변화가 없었죠. 뭐 작년에 십 퍼센트 정도 감원을 한다는 게 이슈가 됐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입결에 큰 변화가 있다거나 그렇, 그래 보이진 않았습니다. 주목해야 될 점은 이거죠. 서울교대를 주목하셔야 합니다. 서울교대는 최저를 크게 완화했다는 거, 종합전형 선발 인원을 늘리고 정시 인원을 줄였어요. 그리고 정시에서 단계별 전형을 했었죠. 그래서 일 단계에서 일 점 오 배수를 뽑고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수능 성적 팔십 퍼센트와 면접 이십 퍼센트로 선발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시까지 가는 학생들이라면은 면접을 그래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게 서울교대의 가장 포인트, 중요한 포인트고요. 경인교대 같은 경우에는 종합을 줄였어요. 대신 교과를 늘려놓았습니다.
자, 이 지점을 주목해가지고 전년도 입결을 꼭 참고하시는 건 좋습니다만 꼭 전년도 입결에 매여가지고 거기 그것만 기준으로 해서 지원하는 것보다는 올해의 인원 변화라든지 전형 요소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좀 보면서 그리고 나서 지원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좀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교대를 알아보았는데요. 교대는 늘 그렇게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늘 가고자 하는 학생들이 많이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 학생들을 잘 지도하시면은 내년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